아빠랑 코딩 놀이. 출발 go go go.
자, 오늘은 우리가 뭘 먹지, 뭘 먹어야 할지 몰라서 한번 우리가 여러 가지 음식 메뉴판을 아빠가 재밌게 그렸는데, 거기서 우리가 제일 마지막 5번 우리가 뭘 먹을지 색깔 나무 블럭을 한번 5번 잡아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착한 곳의 메뉴를 우리가 먹는 걸로 합시다. 재밌겠죠?
네.
출발!
출발 go go go.
다니엘이가 눈을 감고 나무 블럭 하나를 잡아서 꽂아주세요. 자, 이제 꽂아주세요. 됐어. 버리세요. 그리고 앞을 보여주세요. 상자를 앞으로. 자, 파란색 뚜껑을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자, 다윗은 어디서 출발할지를 정하세요. 어디서 출발할 거예요? 그쪽 방향으로 출발할 거예요. 거기서. 좋아요. 한 칸 앞으로 해요. 한 칸 앞으로. 그래요.
햄버거.
자, 이제 문을 닫고 다니엘. 자, 나무를 떨어뜨리세요. 나무 블럭을 떨어뜨리세요. 자, 하나를 또 눈 감고 고르세요. 자, 흰색이네요. 흰색 제일 왼쪽 구멍을 열어주세요. 그렇지. 제일 왼쪽 열어주세요. 무슨 명령이 숨어 있을까요? 뒤로 한 칸, 뒤로 가세요라고 되어 있네요. 자, 떡볶이가 됐네요.
떡볶이.
자, 흰색을 안으로 떨어뜨리세요. 자, 이번에는 노란색 블럭이 준비가 됐네요. 노란색 열어주세요. 그렇지. 왼쪽으로 한 칸 되어 있네요. 왼쪽으로 한 칸.
왼쪽으로.
그렇죠.
피자.
피자네요. 자, 문을 닫고 하나 잡으세요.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자, 빨간색이네요. 빨간색 문을 열어주세요.
멈춰! 멈춰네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눈을 감고 뽑으세요. 어떤 조건이 걸릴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그 색깔별로 우리는 움직이기만 하면 돼요. 그게 지금 조건문이에요. 무슨 색?
파랑색.
자, 파란색 문을 열어주세요. 앞으로 고! 자, 이제 끝났어요. 무슨 메뉴인가요?
계란볶음밥.
계란볶음밥을 오늘 저녁에 먹기로 하겠습니다. 모두 박수! 잘했어요.
아빠랑 코딩 놀이.